자, 모두가 기대에 마지 않던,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햄탈워 2024년 첫 소식이 드디어 우리 곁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 2월 중으로 출시한 워해머 3 4.2 업데이트는 기존의 빈약한 컨텐츠로 논란을 부른 바 있던 Shadows of Change DLC에 보강된 컨텐츠를 넣는 것이 주 목적이며, 이에 따라 첫 번째로 캐세이의 추가적인 영웅, 군주, 그리고 괴수 유닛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전설 영웅 세이탕입니다. 도대체 이게 뭐냐고요? 저도 모릅니다. 처음 봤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도자 초병에 언월도 대신 활과 화살을 주고 날개까지 달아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째서 이 도자 초병이 그렇게 특별한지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정이 아직 풀어진 게 없습니다. 세이탕은 햄타로에 처음 도입되는 전설 괴수 영웅 유닛으로 내정에서는 마법형 건물들의 보너스를 주며 전투에서는 무시무시한 artillery형 거대 화살을 날려대는 만능형 영웅이죠. 또한 이제 옥사자와 도자초병은 툼킹 괴수 유닛들처럼 구조물이라는 하나의 카테고리 안에 묶이게 되며 세이탕은 이 구조물들의 버프를 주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어떤 의도냐? 캐세이라는 팩션이 어떤 유닛이 추가되든 간에 결국 본질은 방진 짜고 드워프처럼 원거리로 툭툭 쏘는 뭐 그런 팩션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술을 조금 더 다양화하기 위해서 이 구조물들을 적극적으로 굴릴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을 더 추가해주겠다. 약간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일반 영웅 게이트 마스터입니다. 아마도 관문 대장으로 번역되지 않을까 싶네요. 게이트 마스터는 수비형, 전선 유지, 하이브리드 영웅으로 근방의 원거리 유닛을 강화하거나 특정 유닛을 저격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현령보다는 훨씬 간지나게 생겨서 조금 쓰는 맛이 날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은 그레이트 문버드입니다. 얘는 하이엘프 비전 불사조 짭입니다. 그냥 비전 불사조처럼 회오리형 공격을 할 수 있다고 하고 마공이랑 화염 공격 달고 있다고 하네요. 약간 얘는 어떻게든 민심 수습할 괴수는 내야겠고 아이디어는 없고, 그러면 옛날에 비전 불사조 좀 반응이 괜찮았으니까 우려먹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온 유닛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참고로 천문술사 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상의 사자 셀레스티얼 라이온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천상장군이 탈 것으로 타고 다닐 수 있으며 캐세이가 제공권을 장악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생긴 거 하나는 정말 간지나는데 정확히 어떤 용도로 쓰는 괴수인지는 자세한 스탯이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군요. 이게 좀 애매한 게 현재 4.2 패치의 정확한 릴리즈 데이트, 출시 날짜를 공개를 하지 않았고요. 기존에 2월에 출시한다고 했던 예정이 다시 한번 바뀔 수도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를 많이 불안하게 하는 게 얘들이 계속 추가적인 컨텐츠가 나올 거다, 추가적인 기획을 하고 있다, 아직 안 보여준 것들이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말들을 자세히 들어보면은 아직 이 4.2 패치에 추가될 업데이트들이 완성 단계가 아니다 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해요. 아직 기획 단계에 있어서 구현하지 못한 컨텐츠들이 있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렇다는 소리는 아직도 작업할 것이 한참 더 남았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2월 달에 출시를 안 할 수도 있다는 각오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괴수 유닛들을 안 써보고 싶은 건 아니에요. 다들 써보면 재밌을 것 같고 또 퀄리티도 높아 보인단 말이죠. 근데 이제 와서 느끼는 거는 워해머 totalwar라는 게임의 어떤 소재의 긴장감이 이제는 사라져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흥분되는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새로운 유닛들을 봐도 새로운 영웅들을 봐도 아, 또 나오나 보다, 비슷한 거 나왔네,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얘들이 한번 커뮤니티에 호되게 혼나고 나서 성의는 있어졌거든요. 디테일도 오르고 양도 늘고 그러는 중인 것 같은데, 문제는 기획 자체가, 다시 말해 재밌게 만드는 능력 자체가 지금 조금 떨어져 가는 건 아닌가. 어쩌면 워해머 totalwar라는 게임의 소재의 수명이 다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은 너무나도 암울한 전망일까요? 그래서 분명히 다 유닛들도 멋있고 정말 색깔도 번쩍번쩍하고 진짜 플레이도 해보고 싶고 이렇긴 한데, 뭔가 예전 같은 그 설레임은 참 많이 날아갔다는 게 아쉬울 따름이네요.